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넘버원 게임 방송 헝그리앱 티비.
아, 끝이에요? 벌칙 이제?
아, 뭐야, 왜 또요? 또 하려고? 왜?
이번 판 해봅시다.
아, 왜, 왜, 왜?
네?
왜, 왜?
재밌으니까요.
나의 이득은 뭐야?
아니, 지금 방송을 위해서 본인을 희생하기가 그렇게 아까워요?
왜 그래, 저한테?
왜, 왜?
쳐!
아, 좋아. 아, 근데 이러면 요그사를 버리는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일 턴에 지금 쓸 수 있어요.
기가 막히다. 아, 버려, 버려. 의미 없어. 네네. 동전, 정신자극, 천국유감 다음 턴에 들어가서 무조건 낼 수 있어.
자, 인사를 합니다. 상대도 인사를 했죠?
야, 이거 무조건 이겼다, 이거 진짜.
여기까지는 상대도 기분 좋아서 인사를 하는데 이게 보이는 순간 상대는 욕을 할 겁니다.
아이, 버려, 버려, 버려. 나선환?
니놈을 박살내주면 할지도 몰라요. 그래서 놀랍군 한번 해줍니다. 대단하고. 과연?
이샤라즈. 아!
아!
아, 진짜 왜?
<laughs> 어? 잘못 때렸다.
에이, 형, 진짜 이거는 너무하잖아.
아! 아, 그래? 아, 예, 예.
아, 형.
예, 괜찮아요. 이래도 이겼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. 어, 지금 형한테 화내는 거예요?
아, 아니죠.
아, 실수 한 번 했다고, 실수.
아, 아니.
아, 좀, 이 삭박, 삭막한 세상.
아, 그럴 리가 있나요, 형.
예, 예.
예, 저는 형님을 사랑합니다. 어?
데스윙? 이건 데스윙 할만하다. 야, 이건 해야지. 야, 이건 데스윙이지. 데스윙 할래요, 이세를 할래요?
아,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하면 데스윙.
네, 그럼 데스윙입니다. 어, 도발.
아, 아, 제발, 진짜.
<laughs> 어?
어! 길각이다!
형 바로 들어오죠?
아, 잠깐만!
아, 저, 아니!
아! 와, 와, 또 나왔어! 또 나왔어, 또 나왔어! 아, 진짜 들어와지 마! 진짜 들어와지 마! 진짜, 진짜, 진짜.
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알겠, 이거.
아, 아.
<laughs>
야, 이거를 천벌 천벌이 도와주네.
아, 아, 왜냐면, 원래 저 무거운 데 천벌 드로우를 써야 돼요.
야,
하수인 잡는 게 아니라.
야, 이걸 천벌 천벌이?
아, 좋네요. 어, 되게 좋아요. 잘 굴러가요.
아, 진짜 웃긴다.
<laughs>
야, 이걸.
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넘버원 게임 방송 헝그리앱 티비.